네 안녕하세요. 오늘 상품 등록 실습에 대해 가지고 음, 상품을 하나 선정을 해봤는데요. 이제 여름이 오고 있는 이 날씨에 모기퇴치기 상품이 괜찮을 것 같아서 도매매에 있는 상품을 가지고 한번 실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상품은 해외 구매 대행으로 진행이 되는 상품이기 때문에 설정을 하실 때 해외에서 저한테 배송이 되는 것처럼 만들어 주셔야 돼서 상품이 발송하는 처가 해외 주소로 되어 있어야 됩니다. 어, 그 부분만 좀 유의하셔가지고 등록을 하시면 되겠고 어, 샤오. 이 모기 퇴치기 상품은, 어 일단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보니까 네이버 쇼핑에 이렇게 상품이 323개로 나와 있어서, 어 경쟁이 조금 치열하지 않은 상품인 것 같고, 검색량 자체가 지금 4월 23일 기준 으로 봤을 때한 3천 건 정도로 조회가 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날씨가 좀더 좋아지게 되면 따뜻해지게 되면 모기가 많이 성행할 거기 때문에 키워드 양이 계속해서 늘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조금씩 키워드를 좀 잡아가는 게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이 상품으로 전 정해봤고요. 그리고 상품을 조금 찾아보게 되니까. 카테고리는 해충퇴치기, 어, 이 카테고리 안에 들어가져 있었고, 그리고 상품명은 샤오미 모기퇴치기인데, 이 상품의 모델명이 미지아라고 하는 브랜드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까지 포함을 해가지고 상품 등록을 할 거고요. 가격 선정은 도매매에 되어 있는 가격에서 마진을 조금 더 추가를 해가지고 24,900원으로 정해봤고요. 아마 도매매 아이디가 있으신 분들은 가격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배송은 다른 판매자들이 다 무료배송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서 저도 좀 무료배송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제주도 도서상관지역 같은 경우에는 추가비가 5,000원 추가로 발생하는 부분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 상품은 해외에서 이렇게 들어오는 상품이다 보니까 배송 기한에 대해 가지고 배송 지연 예고를 해주시는 걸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세부 키워드 같은 경우에는 찾아보니까 영광 검색어가 실내, 뭐 휴대, 그리고 가정용 이런 키워드들이 추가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상품명에 이 키워드를 추가해서 상품을 등록을 할 거고요. 가격 비교로 상품이 묶여져 있지는 않기 때문에 모델 번호가 따로 이렇게 적어 들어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아마 키워드가 한 6월쯤, 7월쯤 이렇게 성 어, 상승을 하게 되면 아마 가격 비교로 상품이 묶이게 될것 같습니다. 그 전에는 이렇게 상품이 어, 좀 풀어져 있는 상태로 판매하는 것도 문제가 없을 것 같고 상품 자체에서, 음, 건전지를 두 개를 무료로 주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포함을 해가지고 상품 이벤트 란까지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카테고리명 검색하는 칸에다가 우리가 핵충 퇴치기라고 하는 상품을 이렇게 찾아볼 수 있고요 이 해당하는 카테고리는 어, KC 인증 카테고리입니다 그렇지만 해외구매대행으로 진행하는 경우에는 어, 이 KC 인증에 대해 가지고는 등록하지 않으셨고 않으시고 사용할 수가 있다라는 부분이 있으니까 전환법에 대해 가지고 조사하신 다음에 상품 등록을 하셔야 될 거고 샤오미 상품을 한국에 가지고 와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는 전자제품이기 때문에 대부분 KC 인증이 되어야지 판매를 할 수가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음, 구매대행으로 진행하는 부분에서는 적용이 되지 않는 법규이니까 우리는 KC 인증 부분을 좀 제외하고 진행을 할 거고요 상품명에다가 음. 샤오미, 미지아, 모기, 퇴치기를 쓸 건데, 이 상품은, 어, 실내용, 그리고 휴대용, 가정용에서 사용하는 부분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해당하는 키워드를 포함을 해주고요. 어, 좀더 추가할 수 있는 키워드가 있다면, 뭐, 90일 사용, 뭐, 요렇게 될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검색 이 품질이 잘 맞게 등록이 됐는지 확인 한번 해주시고 판매가에다가는 지금 고객들이 조금 할인하는 것처럼 보여질 수 있으면 좋으니까 3만 원에서 할인을 해가지고 나는 어, 5,900원을 할인해가지고 24,900원에 팔 거야라고 해서 약간 고객들에게 음, 어찌 보면 네 이렇게 조금 할인가를 소개하는 것처럼 보여지게 해주고요 재고 수량 같은 경우에는. 음, 중국에서 구매 대행으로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재고 수량이 얼마 정도 될지는 모릅니다. 그래서 조금 저는, 어, 안전 재고로 해서 20개 정도 입력을 할 거고요. 옵션은 따로 없기 때문에 무옵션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대표 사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미리 조금 디자인을 꾸며놨는 상, 어, 부분이 있어가지고, 어, 요 썸네일을 사용을 해줄 거고요. 지금 세 가지 디자인으로 만들어서 넣어놨는데요. 일단 뭐 음, 상품이 잘 보일 수 있는 이미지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넣어주고 두 번째 이미지, 세 번째 이미지 총뭐전 다섯 개 이미지를 넣을 건데요. 어, 디테일 에 있는 이미지까지 포함해가지고 이미지를 좀 넉넉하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들이 상품을 이렇게 스와이프로 보는 형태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미지는 많이 넣을수록 좋겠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에디트 3.0 으로 작성하기 버튼을 눌러 가지고 어, 상품 이미지를 넣어 줄 건데요 사진을 이용해 을 가지고 넣기 위해서 디테일에 있는 사진들 번호 순서대로 쭉 이렇게 순서대로 넣어주고 어, 상품 너비가 조금 작게 되어 있습니다 860 정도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가운데 정렬로 한번 맞춰줘서 이미지들이 가운데로 오게끔 만들어 주고 음... 네. 이미지를 클릭하시면 하단에 상품 설명을 입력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다가 키워드를 넣겠습니다. 샤오미, 미지아, 모기, 퇴치기. 라고 쓰고, 이 사이에다가 키워드를 조금 더 넣겠습니다. 음, 전통과 현대의 만남. 깔끔한 디자인의 모기, 퇴치기. 를 소개합니다. 누구나 아는 샤오미. 가성비가 좋은 브랜드이지요. 오늘은, 음, 샤오미에서 출시된 미지아 무기 퇴치기를 소개합니다. 라고 이렇게 적어주고요. 음, 필터 한개 그리고 AA 건전지 두 개가 포함된 기본 구성입니다. 위에 써져 있는 글씨를 그대로 쓰고 있는 건데요. 음, 이렇게 써 주는 이유는 이미지 내에 있는 글씨들이 혹시나 잘 읽히지가 않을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에는 모바일 부분에서는 이렇게 텍스트로 입력해 주시는 부분이 좀더어 좀 보기가 더좋고요 그리고 가독성도 높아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꼭 같이 써주고, 그리고 이 해당하는 부분을 이렇게 텍스트와 이미지를 같이 섞어서 써주게 되면 좀더 어, 가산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더 고객들이 보기 편한 모바일에서 훨씬 더 보기 편한 텍스트와 이미지를 같이 사용을 해주시는 것이 훨씬 좋겠습니다. 기준으로 최대 91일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라고 적어줬습니다. 네, 이렇게 조금 디자인을 꾸며볼게요. 음, 조금 색깔도 이쁘게 넣어주고 샤오미 뭐 색깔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음, 좀더 글씨를 크게 이렇게 꾸며주죠. 모바일 가독성을 위해서 좀 정렬을 이렇게 변경을 해주겠습니다. 뭐, 좀더 깔끔하게 디자인 이쁘게 하시고 싶으면은 요 사이에다가 뭐, 요런, 뭐, 선 같은 것도 이렇게 넣어줄 수 있겠죠. 자, 근데 이 상품은 해외 구매대행 상품이기 때문에 상단이나 하단 부분에다가 그 해당하는 부분을 소개할 수 있는 이미지를 넣어주시면 좋은데 저는 조금 전에 어, 도매매에서 받았던 그 배송에 대한 이 속에 그 이미지가 있어서 이 이미지를 같이 첨부해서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넣어주고 상품을 이미지를 등록을 해줄 건데 하단 부분에다가도 텍스트와 이미지를 좀더 넣어가지고 해주시면 좋은데 전 실습 그냥 예시로 보여드리는 거니까 일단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어, 모델명에다가는 샤오미. 모기퇴치기를 찾아볼게요. 네, 기게 보면은 탈취기는 나오는데 아직 모기퇴치기는 없네요. 그래서 어, 모델명으로 해가지고 이 상품을 묶어줄 수는 없겠습니다. 가격 비교로 묶이진 않을 것 같아서요. 그냥 요렇게 텍스트만 적어주고 브랜드에다가는 샤오미라고 써주면 브랜드 이름이 검색이 되니까 이렇게 넣어주고 제조사도 샤오미 이렇게 같이 넣어주겠습니다. 어, 그리고 상품 속성에다가는 해당하는 상품이 실내도 되고 실외도 되기 때문에 이 실내외용이라는 것으로 저는 일단 선택을 해줄 거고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 램프식으로 되는 겁니다. 초음파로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펜이 이렇게 돌아가는 형태로 상품이 되어 있어서 램프식이라는 데 체크를 하겠습니다. KC 인증에 대해 가지고는 구매 대행으로 진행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따로 우리는 넣어주지 않는 부분으로 진행을 하고요. 상품 같은 경우에는 수입산으로 중국에서 가지고 오기 때문에 아시아의 중국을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수입산은 뭐, 언니 리뷰. 제 회사 이름을 이렇게 써줬고요. 그리고 쭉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런 부분은 우리가 따로 가지고 하는 부분이 없으니까 넘어가주고 만약에 맞춤 제작이시라고 하면 맞춤 제작으로 해서 며칠 정도 걸린다라고 이야기를 적어주시면 되겠고 상품 정보 조, 제공 개, 고시 같은 경우에는 상품 페이지 안에 내용이 포함이 되어 있으시다고 하면 해당하는 카테고리를 선택을 해주시고 상세에 전체에 입력이 되어 있다라는 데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만약에 상품 페이지 내에 이런 내용이 전부가안 되어 있으시다면, 이 해당하는 부분을 각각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배송 같은 경우에는 일반 배송으로 진행을 해 주고요 어, 택배 소포 등기로 진행을 할 건데 오늘 출발로 해 주시면은 오늘 어, 성장번호로 넣으셔야 되기 때문에 오늘 성장번호로 넣을 수 없는 상품인 것 같은 경우에는 오늘 출발로 해 놓으시면은 페널티에 이슈가 있을 수 있으니까 오늘 출발인 상품만 어, 체크를 해 주시면 되겠고요 주문 제작 상품인 경우에는 확인 후에 제작을 하겠다 라고 주문 확인 후 제작이란 데 체크를 해서 배송 기간을 조금 더 늘릴 수 있겠습니다. 이 해당하는 상품은 중국에서 주문이 들어온 즉시 상품이 배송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어, 중국 구매 대행 처에서 묶음 배송으로 진행이 되지는 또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불가하게 진행을 할 건데, 만약에 출고되는 위치가, 어, 내 창고 또는 내 사무실에서 직접 배달이 된다면, 묶음 배송으로 같은 발송 처에서 같이 상품이 묶여가지고 갈수 있다라는 거, 그렇게 되면은 최저 뭐 판매에 대한 뭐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묶음 배송에 배송 규정을 줄수가 있겠죠. 하지만 저는 불가로 진행을 할 거고요. 상품은, 어, 무료로 배송비를 설정할 건데, 제주도 같은 경우에도 5,000원, 그리고 도, 제주도 외 도서 상관에서도 추가 배송비 5,000원을 넣어가지고, 음, 추가 배송비를 첨부를 해줄 거고요. 설치는 따로 하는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없음을 할 겁니다. 추고지를 이렇게 한국 주소로 적어 놓게 되면은, 어, 해외라는 문구가 뜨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 개인통관 보유번호를 고유번호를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해외배송 상품인 경우 같은 경우에는 고객에게서 어, 개인통관 고유번호를 받아야 됩니다. 그 번호를 받기 위해서 해외 발송 주소로 선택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해외 배대지 주소가 있어서 이렇게 선택을 해줄 거고요. 그리고 개인 통관 고유 번호 수집에 설정함을 해놓게 되면 고객이 주문을 하시는 당시에, 어, 이 번호를 입력을 무조건 할수 있게끔, 어, 네이버 자체에서 안된 문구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반품 교환의 경우에는 저희 회사로 이렇게 반품 교환이 될수 있도록 일단은 해놓고 상품을 받고 나서, 어, 다시 그배송 반품처로 보내주거나 아니면 도매매이 되어 있는 그 반품지 주소를 미리 처음부터 기입하시는 것도 방법이 될수 있습니다. 저는 도매매에 있는 연락처를 따로 지금 기입하지 않는 걸로 어, 설명을 해놓겠습니다. 만약에 도매매 상품 같은 경우 위탁 상품이니까 반품 교환에 대해 가지고 어, 이슈가 생겼을 때 어떡하냐 라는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음, 일단 이 위탁 판매하는 도매처와 연락을 해서 어, 반품 교환이 들어왔을 때 반품 교환 해주는 상품이냐라는 것을 먼저 확인을 받으시고 이곳에 반품 교환지 주소를 변경을 해놓으시면 되고요. 음 만약에 어, 해주지 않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어, 재고는 제가 안고 나중에 내가 직접 발송을 해주는 이런 방법을 사용을 해 주셔야 겠지요 네 그래서 반품 교환이 되는지에 대한 이슈에 대해 가지고는 음 조금 확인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as 특이사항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적어놓은 as 전화번호와 그리고 고객과 어, 반품 교환에 대한 as에 대한 이슈가 생겼을 때 나한테 먼저 연락을 해달라 라는 이야기를 이렇게 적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네, 수량이 7일 이내에 톡톡으로 연락을 주세요라고 적어 놓을 거고요. 추가 상품으로 제가 같이 팔 상품은 지금 현재 없는데, 만약에 국내에서 제가 발송을 하는 상품인 경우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뭐, 해충제 같은 거라든지, 아니면 모기, 약 같은 거, 아니면은, 건전지 같은 거를 같이 추가 상품으로 팔면, 꼭, 음, 객단가를더 올릴 수 있는 포인트일 것 같기는 해요. 근데, 해외 구매 대응으로 진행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같이 보낼 상품이 없어서, 그냥, 요거는 넘어가도록 하고요 구매 혜택 조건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사은품 부분에다가, 건전지, 음, 두 개, 사은품, 진정. 이라고 적어서 어, 추가로 안 사도 되기 끔 이렇게 해놓을 거고 마찬가지로 이벤트 칸도 채워주시면 좋은데 지금 음, 리뷰 작성 시 포인트 지급 이런 음, 이벤트를 작성을 해놓고, 뭐, 사은품도 여기에도 적어 놓는 부분에서 좋지만, 여기, 어, 이벤트 부분에 적어도 좋겠죠. 둘 중에 한 칸에다가 적어 주시면 되겠지만, 이벤트 칸에다가 적어 주시는 것이 훨씬 더, 음, 고객들에게 보여지는 부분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상품 리뷰 작성할 때이 리뷰를 작성해주면은 내가 뭐 포인트를 더 줄게 라고 하는 부분을 보여줄 수 있으면 고객에게 조금 더어 상품평을 유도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포토 상품평 남겨주면은 저는 100원 포인트를 보통 주는 편이라서 이벤트 부분에 이 부분을 작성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검색 설정 부분으로 오시게 되면 감성 태그 부분이 있는데요. 감성 태그 부분에 해당하는 상품과 조금 더 연관이 되는 감성 태그를 좀 넣어주시면 되겠는데, 이 상품 좀 디자인이 깔끔한 편이고 사용이 좀 편리한 편이니까 이런 부분을 좀 넣어주고요. 그리고 실용적인 상품이고 어, 휴대하기 좋은 크기 그리고 90일 정도 사용어 가니까 수명이 좀 오래간다라는 걸로 해주고. 그리고 간편한 사용을 할수 있죠. 건전지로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 조금 관련되어 있는 걸로 해주시고요. 음, 감각적인 디자인 음, 이런 걸로 좀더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가성비도 좋고. 둘, 넷, 여섯, 여덟, 어, 열 개까지 넣을 수 있으니까 조금 더 넣어볼게요. 자, 여름철 상품이겠고요. 이벤트형 타겟 태그에는 음, 글쎄요, 좀 적절한 타겟이 보이지는 않지만. 음 조금 더 생각을 해 보자면 30대 남성들이 캠핑을 갈때좀 이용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30대 남성까지 선택을 해 봤습니다 어, 10가지 모두 다 태그 사전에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검색에 반영이 되는 음, 태그가 되겠습니다 페이지 타이틀이라고 나와 있는 부분은 음, 내가 상품을 등록한 다음에 이 상품에 어, 이런 부분을 얘기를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제가 네이버 페이지에 들어가게 되면 네이버에 지금 제가 페이지 열었을 때 여기 나오는 어, 부분, 요게 페이지 타이틀 부분입니다. 그리고 제가 만약에 여기에다가 샤오미 모기 퇴치기를 검색을 했을 때 웹페이지 검색 영역에, 웹사이트 검색 영역에 이렇게 나오는 요 내용이 어, 페이지 디스크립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또 여기 페이지 타이틀 부분에다가 샤오미 휴대용 미지야 음, 무기 테치기라고 페이지 타이틀을 이렇게 적어주고요. 그리고 페이지 요 설명 글에다가 심플하고 가성비 좋은 모기퇴치기, 음, 샤오샤오미, 미지양을 소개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 해당하는 상품에 대해서 좀 소개할 수 있는 글에 대해 가지고 작성을 해주시면은 어, 웹페이지 검색 영역에 상품을 한번더 소개를 해줄 수가 있겠죠. 판매자 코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상품 같은 경우에 도매 매에 있는 샤오미 모기퇴치기 상품이다 라고 이름을 적어 놓으면 우리 직원도 도매매에 가서 이 상품을 찾아 가지고 발송을 해 주는 데좀 편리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끼리 알아둘 수, 들을 수 있는 이 상품코드를 내부적으로 만들어 줍니다 네 그렇게 하고 하단 부분에 보면 가격 비교에다가 내가 상품 넣을 건지, 상품 전시 바로 할 건지, 그리고 공지사항 상단에 있는 이 공지사항에 뭐톡진 배너라든지 그런 거 있으시면은 공지사항도 같이 설정해 주는 걸로 네 선택을 해 주고. 검색품질 체크를 한번더 점검을 해본 다음에 모든 것이 완벽하게 등록이 됐으면 확인을 누르신 다음 저장을 해주시면 상품 등록이 완료가 되는데요. 요 같은 경우에, 어, 지금 우리는 인증 없음이니까 인증 없음 선택해주고, 구매 대행으로 선택해주고, 저장을 다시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등록했는 상품이 이렇게 보이게 되고요. 해외 직배송 상품이기 때문에 구매하기를 눌러보면, 어, 개인 통관 번호를 입력하라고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해서 지금 여기에 보면은 우리 그 이벤트 하고 있는 영역이 여기에 나오고 있고 사은품 부분도 이 부분을 보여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놓치지 마시고 꼭 작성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상품 페이지 제대로 잘 나오는지 한번더 검토해 보시고, 문제가 없다면, 네, 상품 등록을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상품 등록하실 때 키워드부터 시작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카테고리까지 정확하게 잘 입력하셔가지고 등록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